읍면동에 사오십 명씩 동원해가 또 한 번 더 올 테니까 시민들 앞에서 왜 삭감했는지를 설명을 해보라고. 금액이 많아서 조정하자 하는 걸 받아들이지만 전액 삭감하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짓을 해놓고 모든 시민을 대표하는 시의원들이고 기존에 하던 대로도 못 해주는 시의원들이
내가 내가 이야기하셔도
아, 더가 이야기 뭐 합니까? 그걸 뭐 지금 지금 우리 안에 무서워가 못 들었.
전액 삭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무서워 못 들었.
무슨 이유에서 전액 삭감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여기서 설명을 해보라고. 세비부터 반납해라. 그 정도로 어려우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이제 예산이 많아가 삭감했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제가 뭐 그 회의 때 메모해놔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회의 회의록 회의록 저거 해가지고 우리 열람할 겁니다.
그 메모지도 우리가 열람 다 해볼 거예요, 오늘.
예, 지금 청구할 겁니다. 그 열람해서 정당하게 위원들이 누가 반대했는지 알아야 되고 다 알, 알 겁니다.
오늘 열람 다 열람해보고 갈 거라.
그거 지금 우리 열람권 해가지고 열람 정식으로 할 겁니다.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시의회 회의록 전부 다 우리 열람할 겁니다.
하면 된, 하면 됩니다.
예, 그거 뭐 해야 되지 지금. 예.
예, 예, 오늘 성명서. 시의회는 삼 년 만에 개최하는 영천 시민체전 개최 예산 전액 삭감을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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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위에 군림하는 시의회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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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천 시민체전 예산 전액 삭감에 대한 이유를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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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 만에 개최되는 시민화합잔치인 영천 시민체전을 위해 영천시 체육회와 십육 개 읍면동 체육회장은 읍면동민의 뜻을 모아 시민체전이 개최될 수 있도록 지난 유월부터 의견을 수렴하며 사전 준비를 해왔다. 장기간 코로나십구에 지친 시민을 위로하고 위축된 지역 경기를 조금이라도 활성화하기 위해 시민체전이 개최될 수 있도록 시의회를 방문하여 사전 설명을 한 바 있다. 하지만 시의회에서 전액 예산을 삭감하였고 이에 시체육회장과 읍면동 체육회장들이 직접 전화통화와 미팅을 통해 시민체전의 개최의 필요성을 수차례 설명하였으나 예결위에서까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전액 삭감하였다. 시의회의 예산 삭감 이유 첫 번째, 행사가 겹친다. 시민체전은 경년제로 개최되는 시민을 위한 가장 큰 행사이며 시민이 기대하는 행사인데 다른 행사가 겹친다고 취소하는 것은 시민을 무시하는 처사다.
두 번째, 예산이 과다하다. 이번 시민체전은 삼 년 만에 개최하는 시민축제이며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한 꼭 필요한 예산이며 정말 과도한 예산이라며 협의를 통해 예산을 줄여서라도 개최하여야 한다. 세 번째, 영농철과 겹친다. 신속한 집행, 예산 집행과 사전 준비를 통해 시기를 일부 조정할 수 있는데 일방적인 대취소는 이해할 수 없다. 이상과 같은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시민이 기대하는 축제를 일방적인 전액 예산 삭감을 통해 시민체육대회 취소는 시체육회와 읍면동 체육회 및 더 나아가 시민의 뜻을 저버리는 처사로 시민 위에 군림하는 시의회는 각성하여야 하며 체육을 통한 시민의 건강과 시민의 단합을 추구해온 영천시 체육회장과 읍면동 체육회장은 본 성명서를 통해 시의회의 부당함과 대취소에 대한 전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이유를 밝힐 것을 요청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영천시 체육회장, 영천시 읍면동 체육회장 일동. 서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의장님하고 예결위원장 요 설명 한번 해보이소.
요석 예결위원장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시게 했는 거 참 뭐에 보면 예산을 삭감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예결위원장께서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리고 오겠습니다.
뭐 이게 이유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어, 의원들 전체 의견을 취합해서 했는 내용들을 총무위원회 의결한 내용을 가지고 또 더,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하기 위해서 또 예결위원회 이제 총무위원회 세 명, 또 산업건설위 세 명이 또 산업건설 쪽에 또 총무위원회 쪽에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이제 심도 있는 논의를 합니다. 그 논의 결과 어, 전체 의견이 어, 내년 사월 초에 했으면 좋겠다.
사월 초가 더 바쁩니다.
그, 그, 거기,
시월 삼일이면 마늘 다 심고 파종 다 끝나요.
그 이제 그쪽에 예,
그리고 시의회에서도 지금 이십삼 개 경상북도 이십삼 개 시군에 시민체전 안 하는데 어딘지 한번 알아보이소.
지금
네, 그것도, 그것도,
지금 다, 어?
포항 경주만 수해 때문에 지금 갑자기 지금 저기 했지 그 외에는 다 하는데
다, 아, 시월 달에 행사 안 하는데
그것도, 그것도 저희들,
영천시의회가 이십이 년도를 지나가지고 내년도에 한다 한 자체도 저희들 납득 못하겠고요.
어디 있습니까?
그런 핑계는 저희들한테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되지. 이거 지금 이렇게 보이콧하는 자, 자체가 진짜 못마땅합니다. 저희들은.
이거는 소- 제가 뭐 거짓말 할 필요도 없는 회의록에 다 나와 있고, 예.
아니 그러니까 그래 우리 회의록을 물론 정부 정부하기 공개 신청하겠습니다.
예, 다 나와 있고, 나와 있고, 예, 나와 있고.
예.
지역의 시의원들이 다 분포가 되어 있는데 자기 지역이 어느 시절이 바쁜지도 구분 못하는 시의원들이 앉아서 의결했습니까? 사월 달에 더 바빠요.
니네 할 것 없이 마늘 양파만 아니고 전농가가 사월 달에는 똥오줌 못 갈아요. 그때는 체육회장들이 그때는 못한다고 얘기를 나온다고. 시점이 어디가 바쁜지 안 바쁜지는 모르는 시의원들이 많은 사람들이고. 그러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 지역구 회, 지역 체육회장들한테 하고 시의원들이 통화 한번 해본 의원들 몇 명 있습니까?
하여튼, 예. 하여튼 오늘 그 간략하지만은 그 예결위원장께서 전반적인 설명을 하셨습니다. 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 박봉규 회장님께서 성명 발표하신 분 그 내용을 우리 의회도 심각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오늘 돌아가시고 저희들 한번 저희들 입장도 한번
이해가
그게 언제까지 가능하죠? 우리도 지금 그 읍면동에 가면은 전부 전부 다 지금 이야기를 다 해놓은 상태인데 그걸 또 우리도 가서 또 설명을 해야 됩니다.
우리 저 의원들 예, 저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회장님한테 통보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저희도 우리 저희 동부동도 진짜 통장 회의 날 하마 다 했습니다.
동부동도 우리 지역구 아닙니까?
해탄 다 얘기해가지고 통장들까지 하면 합의를 다 받은 상태에서 지금 제가 통장 회의하고 기관단체장 회의 때 가가지고 이 사실을 분명하게 제가 알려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돼서 안 됐다라는 거.
예. 그,
그냥 그냥 이렇게 바보처럼 이렇게 넘어가면은 우리 십육 개 읍면동 체육회장들이 돈 내고 하는 거 맞잖아요.
예.
돈 받고 하지 않잖아.
그 말씀, 그 말씀 충분히 저도 하고, 예.
그러는데 이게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우리 저희들 또 의원이 열두 명 아니습니까? 열두 명도 이것은 이제 전체적 의견 지배할 때는 내용이니까 그 부분하고 우리 집, 저, 체육회장님이 말씀하시는 성명서 발표 내용하고 종합적으로 검토를 충분히 다시 한번.
돈, 지금 돈 줘도 안 해.
시에서, 시에서 우리 보고 하라 해도 우리는 안 합니다.
돈 줘도 안 해. 한 번 돈 갖고 해봐라. 우리 돈 받으러 온 건 아니니까.
안 할 적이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우리 돈과 각종 회장님들 지금 뭐 봉급 나오는 거 다 전부 사비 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돈 받으러 온 거 아니니까. 왜? 못합니다.
일 년에 뭐, 뭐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쓰는 사람들이 허다해요. 자기 사비 쓰는 사람이요.
오늘 저 회장님 오신 거는 예산을 달라고 온 게 아니고
압니다. 예.
돈 필요 없습니다.
이제 이제 안 한답니다.
이제 안 합니다, 우리는.
필요 안
이제 예산 조사
지금 봐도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안 해.
할게요. 뭐 우리 돈 써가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라.
의장님하고 예결위원장님 똑같고 우리 저 예산 조사 안 해요.
왜, 왜, 왜 전액 삭감을 했으며 왜 그 이유에 대해서만 밝히면은 우리는 체육대회는 저 안 한답니다.
예.
읍면동에서 자체를 안 한다 하니까
예, 우리 돈 써가면서 우리가 여기
내년 사월달에도 안
예산 필요
와서
한다.
없습니다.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
내년 사월달에도 안 하고 영원히 우리가 왜
그러니까 안 하면 됩니다.
이제는
내년 사월 때도 안 해요.
한동안은
영천시민체전은
시에서 이야기하든지 말든지 그냥 안
시민체전 안 한다.
원래 의회
할게요.
영원히 안 한다.
열린 동안 안 한답니다.
이제 내 체육회장 안 내놓을 기다. 계속 할 기다. 그래서 계속 보이콧 할게. 시민체전 계속 못 한다.
예, 됐습니다. 뭐 딴, 딴 의견은 필요 없고, 예.
원래만 알고. 그, 그 당신들 마음대로 우리도 마음대로 시의원들이 그래. 읍면동 체육회장한테 전화 한 통 안 하고 그 의견 한번 수렴 안 해보고 삭감시켜 놔놓고 뭘 하려고 있다 한다 여기.
어? 김선태 이장은 의원한테 이 확실히 해가서 김선태 오라 해도 아니야.
김선태 어떻게 하는 게 안 하는 겨?
겁나가 성익이
겁나가 안 온다. 원래 행구지가
아이,
성익이 위원장 겁나가 오지도 않았는데
원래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더 야비하다고 지금.
뭐
뭐 와서 지금, 어디다가 지금.
읍면동 회장한테 그, 그 각 시의원들 전화한테 이영경밖에 없지 싶다.
인사 가져가는 게
그러면 이걸 하기 전에 읍면동 체육회장들한테 어떤지 분위기가 어떤지 뭐를 파악해보고 해야 되지. 시의원 마음대로 하나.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에라이 씨발 다음에 다음에 씨발 시의원 출마해야 되겠다.
울림하는 시의원인지 몰라신다.
똑같은.
아, 예, 예.
예산 받아 말라고 안 하는데 우리 안 하고
내년에도 안 합니다. 우리 내년에도 안 해. 내년 사월달에도 함부로 하지 마소. 우리 안 한다. 내년 사월달에 안 하고 지금 안 한다. 우리 여기 체육회 십육 개 면동 회장들 다 저기 다 지자리 다 보존하고 있어서 안 한다고 다.
뭐, 뭐 없는 거 각 회장들도 자기 돈 써가면서 이렇게 뭐 연례를 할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예, 안 하면 편찮하고 우리도 편하고.
그래.
시의회도
안 하면 편하다.
너무 뭐 주위 돌다 나가고 뭐.
돈 몇백만 원 벌었다.
여기 지금 아니 인공공영 아니 화북 자양 화남역에 이시의원 어디 갔나 와 나오는데
그만큼 사정하고 했는데 그래 안 준 사람이 어디 있노?
사정하지 마세요.
다른 마 사람만 다 다니면서 좀 체육회 예산 달라고.
이제는. 말라고 하노. 뭐 우리를 위해서 하는 거가. 시민 화합을 위해서 하는 거지.
와 내가 그 부의장도 얘기 안 합니까? 저, 저, 저 만나가지고 좀 예산 좀 해달라고.
시민 화합을 위해서 하려 했는 거지 뭐 우리를 위해서 하려 했는 것 같다.
시민체전이 어디 뭐 우리 잔치하는 게가 시민들 잔치지.
우리 심부름꾼이라 솔직한 얘기로.
심부름 그 돈 내고 심부름 한다.
우리 돈 쓰고 심부름 해주는 게
돈 내고 일세가 빠져라고 욕개가 쳐먹는 자리다.
아, 그, 그 황당해, 이거, 이거.
어디 봉급이 나오나 전부 봉사하는 자리인데 어디 뭐 시민체전 하면은 시민체전 하면 읍면동 회장들도 다 얼마 돈 내놔야 되는데 뭐 좋아하려고 하겠노 이게 그래.
우리 봉급 좀 주라고 의결 좀 하소. 할 때마다 내 돈 걷어 보자.
월급 나오는 체육회장님 월급 나오는 줄 알았.
붙을 거다. 아니잖아. 붙일 거다.
현수막 다 붙일 겁니다 지금.
오늘 오늘 저 의원님들이 아직까지 전부 다 여기 체육회장님들 오셨는데 안 오셨다고 이야기해서 오늘 같이만 인사드리고 우리 일정에 따라 가지고 <clears throat> 의사 일정에 따라서 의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고 갑시다. 인사드리시고.
죄송합니다.
아침 일찍 오셔서 죄송합니다. 저희들은 의사 일정 때문에 들어가서 다시 제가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여간 그 이번에 영천 시민체전을 영천시의회에서 전액 예산을 삭감하고 보이코트한 부분에 대해서 어, 영천시체육회 및 어, 읍면동 체육회장들은 거기에 대한 어, 원인을 또 알아야 되겠고, 오늘 성명서를 어, 발표한 내용대로 어, 분명히 거기에 우리는 행동을 같이 할 것입니다.
그래, 담배 좀 그만 좀 피워. 그러니까. 저기 이각교 총무위원은 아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예산을 더 다시 어, 준다고 해도 읍면동 회장들은 안 하겠다.
얘기를 맞아. 늦게 나왔잖아.
좀 의견이 그렇고 하기 때문에 시민위에 군림하는 영천시의회 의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또 각성해야 되고, 어, 영천 시민체전은 어, 시민들의 잔치인데 시민의 잔치를 못하게 하는 이러한 시민, 시의원들은 분명히 거기에 대한 반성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천시의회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저희들이 또 같이 어, 의견을 모아서 어, 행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